아이고, 지금 내가 만든 거야. 가까이 가서 봐봐. 으차, 으차. 아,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 됐다. 자세히 보면, 자, 여기 티비. 여기 티비 있죠? 그 옆엔 뭐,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위에 휴지 있다. 어, 이거 너무 가까운데. 여기 소파. 그리고 여기 보이진 않지만 작은 소파. 있고, 여기 꽃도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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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이거 먹을래? 이리 와, 먹어.
지금 보이면 저, 저,
피곤하면 누워, 누워 있어도 돼. 누워 있어도 되고. 연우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해. 누워 있어도 돼. 아빠 그리 갈까? 아빠 가, 같이 누워 있을까? 아니야? 응. 응. 음, 같이 누워 있으면 좋겠다?
자, 여기 티비.